좀 풍부했던 사람들이 말년운이 조금 좋았다 이렇게. 근데 그런 분들이 또 보면은 나한테 돈 쓰는 것도 되게 <laughs> 아까웠는데 남들 쓰는 거에는 오지랖 부리듯이 아까워하지 않아.
배우자 입장에선 좀 싫을 수도 있겠는데.
근데 배우자도 똑같아 보면은.
오늘은 말년운 중요하잖아요.
아, 중요하지. 제일 중요하지.
오늘의 주제는 말년운이 좋은 관상, 어떤 좀 관상이 있을까?
말년에 대박나는 관상. 일단 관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상정, 중정, 하정이라고 해서 우리가 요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는 이제 유튜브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것 같아요, 왠지. 그래서 이런 비율이 중요하긴 하는데 여기 상정, 중정, 하정보다 하관이 조금 기신 분들, 튼튼하신 분들이 말년이 좋았다라는 공통점. 그리고 더불어서 이 관자놀이, 이 관자놀이가 쑥 들어간 사람보다는 좀 풍부했던 사람들이 말년운이 조금 좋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결국에는 말년 좋은 게 뭐예요? 주변에 사람이 많은 거거든요. 외롭지 않은 거, 자식이 잘 되거나 주변에 뭐 사람이 많아서 더불어서 좀 잘 사시는 분들이 말년복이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아니면은 진짜 완전 돈이 많거나 1,000억, 100억 이렇게 막 버는 그런 것들도 좋지만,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말년이 가장 좋은 사람은 인복 있는 사람이거든. 그래서 주변을 조금 많이 돌아보고 내가 조금 많이 베푸는 사람들이 좀 말년덕이 좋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.
인복.
그리고 자식 농사를 참 잘 짓죠. 자식을 한 명을 키우든 두 명을 키우든 자식 운이 조금 좋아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말씀해주신 대로 보면 약간 말년운이 좋으려면 약간 뿌린 대로 거두는 느낌인 것 같아요, 저는.
어찌 그렇죠. 콩 씹은데 콩나지 판나진 않잖아. 그러니까 이제 뿌린 대로 거두는 건데, 어찌됐든 주변을 좀 많이 돌아보고 자식이든 내 형제든 가족이든 뭐 친구든 더불어서 잘 살폈다라는 거예요. 나뿐만이 아니라. 근데 그런 분들이 또 보면은 나한테 돈 쓰는 것도 되게 <laughs> 아까웠는데 남들 쓰는 거에는 오지랖 부리듯이 아까워하지 않아. 또 그러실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. 특징을 뽑자면.
그 약간 배우자 입장에선 좀 싫을 수도 있겠는데요?
싫을 수는 있는데, 근데 배우자도 똑같아 보면은. 또 말년복이 좋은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주변 사람들을 참 잘 챙기더라고요. 그러니까.
그럼 아까 말씀해주신 이제 관상의 특징들이 좀 있잖아요.
네, 그죠.
그냥 설명만 들었을 때는 살짝 이제 와닿지 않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.
그쵸. 뭐 이렇게 여기가 풍부하면 어떤 사람은 풍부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좀 애매하긴 하니까.
뭐 연예인에 좀 비유해 주실 순 없나요?
연예인의 최수종 씨가 생각에는 그분은 되게 조화로워요.
최수종 씨.
그리고 두 부부가 요즘에도 TV에 나오지만은 뭐 티격태격 하는 거 있지만은 두 분이 정말 알콩달콩 잘 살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최씨인데 이제 배우 최민수 씨도 말년운이 진짜 좋고 자식덕이 있는 그런 상이거든요. 예를 들자면. 근데 그분이 또 보면은 수염을 또 기른단 말이죠. 이게 수염이 참 중요한데 요즘에는 뭐 수염 제모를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
남자분들도 이 수염이 말년에 일이거든요. 일이 많다는 뜻이거든요.
어,
그래서 그렇게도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수염이 많다고 해서 싫어할 필요가 없어. 말년에 일이 많고 복이 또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
사실 이건 거예요. 관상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 얼굴 관상은 막 근육이잖아. 이렇게 찡그리면 찡그려지고 웃으면 막 얼굴이 펴지잖아. 그러니까 이 근육은 바뀌게 되어 있거든요. 그 결국엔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수상이나 관상도 달라진다. 결국은 근육이기 때문에. 그래서 좋은 생각을 많이 하셔라. <laughs>